오스트리아 신문사, 외식 매거진, 유엔에서도 근무하시는 분들도 오셨고 오스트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레스토랑은 다 왔었어요. 자기가 가본 팝업 중에서는 최고였고 자기 레스토랑에 저희를 초청하고 싶다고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한식 요리사 강창기입니다.
프렌치 요리를 전공하고 있는 박철이라고 합니다.
오스트리아 요리를 배우고 있는 정재호라고 합니다.
덴마크에서 소믈리에로 일을 하고 있는 김진호라고 합니다.
유럽 요리를 담당하고 있는 김희중이라고 합니다.
유럽 사람들이 저희를 보면 혹시 일본 사람이냐고 물어요. 한국에 대해서는 아는 게 박지성, 김치, 싸이 이 정도뿐이 안 되더라고요. 좀 만만한 나라로 생각을 하더라고요. 진짜 한국을 알리고 싶어서 이 팝업 레스토랑을 만들게 됐고요. 근데 유럽에서 팝업을 한다는 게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세계적인 셰프로 인지가 돼 있는 사람도 아닐 뿐더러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었어요. 그래서 주변의 형들한테 도움을 청했어요.
이렇게 네 분은 미슐랭 스타에서 일하고 있고요. 저는 한식만 쭉 했던 사람이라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일하는 스케줄이 있고 힘들 것 같아서 거절하려고 의사를 밝히려고 했었는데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 굉장히 좀 뜻깊은 행사가 될 것 같았어요. 새로운 거에 좀 목말라 하고 있었거든요.
저도 옛날에 팝업 했을 때는 보통 저의 요리를 알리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근데 주제 자체가 한식이었기 때문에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 유럽에서 일을 하다 보면 사람들이 늘 한식을 궁금해하세요. 근데 그때마다 그냥 남은 재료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게 한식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진짜 정성이 가득한 한식을 저는 이제 많이 못했는데 이번 시간을 통해서 좀 배우고 싶은 그런 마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근데 힘들었던 부분이 있죠. 같은 하늘 아래에 두 개의 태양이 있을 수가 없다고. <laughs> 한마디로 서로가 다 다르니까 융합하기가 이제 쉽지 않겠더라고요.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막 엇갈리는 거예요. 근데 누구께 좋다, 누구께 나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없거든요. 결론을 내는 건 가장 한국적인 걸 보여주자.
식전 음식으로 육포다식 밀쌈을 준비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리 불고기와 오리 족편을 제공해드렸고 마지막으로 한국 배를 이용한 아이스크림을 제공해드렸습니다.
오스트리아에 되게 유명하신 레스토랑 수셰프나 헤드 셰프님들이 자기가 가본 팝업 중에서는 최고였고 자기 레스토랑에 저희를 초청하고 싶다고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기존에 접하지 않았던 한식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으면서도 음식을 준비했는데 생각보다 좋은 반응을 보여주셨고 이번 팝업을 통해서 한국 음식도 알렸지만 한국 문화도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굉장히 행복한 행사였습니다.
미슐랭에서 일하는 레스토랑 셰프들은 16시간 무조건 일을 해요. 자기 쉬는 날을 반납하고 온다는 거는 솔직히 쉬운 일이 아닌데 그런 문화를 이해하고 저희가 하고자 하는 기획을 형들이 더 깊게 생각해 주셔가지고 와주셔서 한국을 진짜 알릴 수 있었거든요. 제가 2년을 넘게 오스트리아에 있으면서 제일 행복했던 날이었어요.
요리를 떠나서 매 순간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다투면서 음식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끝 마무리가 이렇게 다 같이 또 웃으면서 얘기를 하면 그 상황도 행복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가장 큰 팩트인 것 같아요.